쉐리 위스키로 둘째가라면 서러운 맥켈란의 경우에도 보면 굉장히 예쁜 편입니다. 맛있어요. 사오길 잘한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위스키와 안주를 소개하는 시간, 위안의 시간입니다. 오늘은 가수 다비치의 강민경 님이 너무 맛있어서 사재기를 해놨다는 그 위스키 브랜드인 미셸 꾸브어의 캔디드 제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미셸 꾸브어 같은 경우는 프랑스 위스키 브랜드인데요. 강민경님 유튜브 채널에서 인트라바간자라는 그 CS 제품이 너무 맛있어서 사재기를 해놨다고 하는 바람에 국내에서는 찾아보기 힘들 정도로 굉장히 인기가 높아졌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인트라바간자와 블로소밍 그리고 스페셜 배팅과 캔디드를 마셔봤는데, 인트라바간자 같은 경우는 확실히 약간 꼬냑의 느낌도 있으면서 old sherry의 느낌도 있는데 이 끝맛에 약간 쓴맛이 잡히기도 하고 제 취향과는 맞지 않아서 구매를 하지 않았지만, 이 캔디드 같은 경우는 피트가 섞여 있어서 약간 단짠단짠한 매력이 있어서 이렇게 한 병 구매를 해왔고, 블로소밍도 진짜 맛있게 마셨는데 가격대가 50만원대라서 일단 앞으로 구매를 할 것 같기도 하지만 한 번은 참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캔디드 제품을 소개해 드릴 건데, 이 소개에 앞서서 이 미셸 꾸브어란 브랜드는 굉장히 독특한 브랜드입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리자면 증류소를 운영하는 게 아니라 원액을 사와서 숙성을 해서 병입을 하는데, 이 독립병입자와는 다르게 숙성된 원액을 사오는 게 아니라 숙성되지 않은 원액, 즉 스피릿 같은 형태의 원액을 스카치와 아이리시 그리고 프랑스, 프렌치 위스키까지 구매를 해와서 본인들이 직접 숙성을 한다고 하고요. 물론 블렌딩도 하겠죠. 이러한 사업 모델의 배경에는 지금은 돌아가신 설립자 미셸 꾸브어란 분이 위스키의 맛은 약 90% 정도가 숙성 과정에서 결정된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른 브랜드들과는 다르게 굉장히 숙성에 신경을 많이 쓰고요. 이 대표적인 게 쉐리 위스키라고 하면 요즘에는 거의 스페인에서 직접 쉐리 와인을 숙성할 때 썼던 그 솔레라 시스템의 cask를 가져와서 사용하는 경우는 드물고, 일반적인 오크통에 쉐리 와인을 인위적으로 넣어서 시즈닝을 해서 약간 쉐리 cask를 만들어서 사용하는 편인데요. 그래서 이 쉐리 위스키로 둘째가라면 서러운 맥켈란의 경우에도 보면 라벨에 sherry seasoned cask라고 적어놨습니다. 이 맥켈란 같은 경우는 솔직하게 이렇게 시즈닝된 cask를 라벨에 적어놨지만 아마도 다른 위스키 브랜드들도 거의 이런 seasoning cask를 사용할 텐데, 이 미셸 꾸브어 같은 경우는 실제 스페인에서 쉐리 와인을 숙성할 때 사용했던 그런 50년에서 100년 된 cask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제가 마셔봤던 이 미셸 꾸브어 제품들에서는 공통적으로 약간 옛날 쉐리 위스키 같은 그런 꿉꿉한 느낌이 전해지더라고요. 물론 기분 탓일 수도 있겠지만 저는 그런 것이 조금 매력적으로 다가왔고, 병의 모양도 보면 이 프랑스 브랜드라서 그런지 굉장히 예쁜 편입니다. 근데 여기서 하나 특이한 건, 분명히 저는 이 캔디드 제품을 구매했는데 이 뒷면 라벨에 보니까 Special Vatting이라고 제품명이 적혀 있더라고요. 혹시라도 이 영상을 이 수입사인 스플래시 인터내셔널 분들이 보신다면 이 부분은 조금 문제가 있지 않나 생각이 되어서 좀 수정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숙성 cask에 대해서 신경을 쓰는 만큼 숙성 환경에 대해서도 다른 위스키 브랜드들과는 다르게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는 모습인데, 여러 가지 독특한 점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이 동굴 속에서 숙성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동굴을 하나 구매를 해서 위스키들을 숙성하는 창고를 쓰고 있고, 습도와 온도 조절을 통해서 알코올 도수를 조정하는데, 강민경님께서 좋아하신다고 했던 인트라바간자 같은 경우도 50도지만 cask strength입니다. 일반적으로 cask strength라고 하면 50도를 훨씬 상회하는 도수로 병입되기 마련인데, 이런 습도가 높은 환경에서 숙성을 하면 알코올이 훨씬 더 빨리 증발하기 때문에 도수를 낮출 수 있다고 하고요. 그래서 50도가 안 되는 CS 위스키들도 만들고 있고, 또 온도도 의도적으로 조금 조절을 해서 이 cask의 영향을 원액이 받아들이는 그런 것들을 세밀하게 조정한다고 하네요. 제가 최근에 컴파스박스 제품들을 많이 리뷰했는데, 이 컴파스박스도 본인들이 약간 블렌딩을 하면서 원액 정보를 공개하고 스스로를 위스키 메이커라고 칭하는데요. 이 미셸 꾸버 같은 경우도 약간 위스키 blender라고 해서 뭔가 독특한 방식을 통해서 자기들만의 개성을 표출하고 있는 그런 브랜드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럼 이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이 캔디드 제품을 한번 오픈해서 마셔보면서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미셸 꾸브의 또 다른 특징은 프랑스 제품이라서 그런지 이 마개가 일반적인 위스키 마개가 아니라 코르크로 되어 있습니다. 그 위스키 코르크가 아니라 아예 와인처럼 와인 오프너를 통해서 열어야 되고요. 이렇게 밀랍 처리까지 해놔서 이 부분은 약간 호불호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저는 와인 오프너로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엇을 위해서 이 밀랍 처리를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저는 이 밀랍은 불호에 가깝네요. 그리고 이렇게 와인 오프너를 통해서 오픈을 하니까 약간 그 뽕따 소리가 없어서 <laughs> 허전한 것 같기도 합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정말 이런 와인에서 사용하는 그런 코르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다행인 건 이렇게 여분의 마개를 줘서 한번 오픈하고 나서는 일반적인 위스키처럼 열었다 닫았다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이 마개 같은 경우는 일반적인 이런 케이스에 들어있지는 않고 이 전체 위스키가 여러 병 들어있는 박스에 들어있다고 해요. 그래서 구매를 하실 때는 꼭 이 여분의 마개를 달라고 좀 요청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한 잔 따라 볼게요.
먼저 컬러를 보면 일단 내추럴 컬러에 대한 표시도 하고 있지 않는데요. 제가 박스를 봤을 때는 컬러에 대한 언급은 없었는데 일단 내추럴 컬러라고 생각하고 보면 좀 진한 편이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PX sherry cask를 사용했는데 그래서인지 색이 조금 구릿빛처럼 좀 진한 갈색을 띠는 것 같습니다. 그럼 향을 한번 맡아보겠습니다. 기분 좋은 sherry peat의 느낌이에요. 약간 베이컨 훈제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고요. 달달한 느낌도 PX cask를 사용해서인지 상당히 많이 느껴지고 이 건포도 같은 거를 훈제 베이컨에 싸놓은 듯한 그런 향이 느껴집니다. 도수는 49도인데 알코올이 그렇게 치는 느낌 들지 않고요. 물론 알코올이 느껴지긴 하지만 도수에 비해서는 조금 부드러운 느낌이고 셰리의 캐릭터는 꾸덕한 느낌이지만 전체적인 느낌은 좀 가벼운 느낌이어서 조금 재밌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그럼 맛을 한번 볼게요. 맛있어요. 사오길 잘한 것 같습니다. 쉐리 피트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상당히 맛있게 느낄 것 같고요. 근데 일반적인 다른 sherry peat보다는 조금 더 쉐리의 느낌이 달달한 맛에 가까운데 어떻게 보면 꼬냑과 닮아있을 정도로 굉장히 직관적인 포도의 단맛이 들어와서 조금 더 매력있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반면에 피니시는 조금 짧은 편이고요. 맛은 확실히 약간 무겁게 느껴지는데 뭔가 기분은 가볍게 느껴지는 그런 묘한 매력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거의 뭐 포도 주스에 피트 위스키를 섞어 놓은 맛이에요. 그만큼 포도 느낌이 강하고 이 매운 느낌이나 약간 nutty한 그런 느낌은 좀 약하게 느껴져서 그 부분에서 약간 가볍다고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 미셸 꾸브어의 다른 제품들 인트라바간자나 뭐 스페셜 vatting 같은 경우는 약간 그런 꿉꿉한 old sherry의 느낌이 있어서 물론 이게 마음에 들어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환영할 만한 맛이겠지만 호불호가 조금 갈릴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 캔디드 같은 경우는 그런 미셸 꾸브어가 갖고 있는 약간 그런 꿉꿉한, 어떻게 보면 나쁘게 말하자면 곰팡이 같은 그런 느낌은 거의 찾아볼 수가 없어서 이 호불호 측면에서는 캔디드가 가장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 피트가 있기 때문에 피트 위스키를 드시지 않는 분들이 선택하기에는 상당히 무리가 있는 제품이지만 이 쉐리 피트 위스키를 즐겨 드시면서 약간 그런 쉐리의 달달한 맛, 포도 느낌을 좋아하신다면 꼭 한번 드셔보시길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입니다. 물론 어디까지나 이건 제 개인적인 취향을 기반으로 해서 말씀드리는 거니까 단순히 참고만 해주시면 좋겠고요. 이 판매되고 있는 걸 보면 캔디드보다는 조금 더 복합적인 풍미를 가진 스페셜 vatting이 이 피트 라인 중에서는 조금 더 인기가 있는 것 같고, 가장 인기가 있는 제품은 아무래도 강민경님께서 언급하신 인트라바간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제품 외에 블로소밍 제품이 non-peat 중에서는 쉐리 캐릭터가 아주 환상적이어서 정말 맛있게 마셨는데요. 그 제품도 기회가 된다면 다른 영상에서 따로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평소에 이 미쉘 꾸브어 캔디드 제품이 궁금하셨던 분들에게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들 오늘도 즐거운 위스키 생활 하세요.